안녕하세요. 12월 15일 화요일 큐티 진리의 반석 위에 선 제사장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큐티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처음에 그러므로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악의와 모든 거짓과 위선과 시기와 비방의 말을 버리라. 그런데 그러므로 앞에 보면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라고 하는 진리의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말씀으로 세워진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 진리의 기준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러므로 악의와 모든 거짓과 시기와 비방의 말을 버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것은 좀 부정적 패러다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두 번째 2절에는 적극적으로 추구해야 될 긍정적 패러다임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그런데 그 신령한 젖을 사모하게 되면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나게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신령한 젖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이겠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다 보면 좀 역설적인 표현들이 나오는데요. 사람에게 버림을 받은 것에 대한 이야기인데 또 그렇지만 역설적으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이야기. 그리고 건축자의 버린 돌인데 오히려 그것이 역설적으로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는 이야기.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기도 하고 반석 위에 사람을 세우는 돌이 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거치는 돌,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는 굉장히 역설적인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모퉁이의 돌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건축자의 버린 돌이 되는 것이 누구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돌과 관련된 이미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4절과 5절에 산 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모퉁이 돌, 건축자의 버린 돌, 모퉁이의 머릿돌, 거치는 돌, 넘어지게 하는 바위. 왜 이렇게 돌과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올까요? 여러분, 베드로전서는 베드로가 쓴 서신인데요. 베드로와 돌에 관계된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보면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니 지옥의 문들이 이것을 이길 수 없을 것이다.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으로부터 너는 반석인데 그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울 것이다. 이 반석과 세운다 라고 하는 이 단어를 아마 베드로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묵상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 전서를 쓰면서 자기를 향하여서 반석이라고 말씀해 주신 그 주님. 그런데 자기는 그냥 돌이지만 예수님은 살아있는 돌이다. 리빙 스톤이다 라고 표현하면서 이 반석의 이미지를 가져오면서 진짜 우리는 누구 위에 세워져야 하는가를 강조하는 표현으로서 반석과 산돌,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또 베드로는 계속해서 세워지는 이야기를 반복해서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세우는 돌이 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넘어지게 하는 돌이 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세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올바른 진리 위에 세워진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올바른 리빙 스톤 위에, 반석 위에 세워져야 다른 사람을 또한 세우는 사람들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워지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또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되면 오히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걸려서 넘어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반석 예수 위에 세워진 사람들이 바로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거룩한 나라다. 그분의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쉽게 말하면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요구하는 삶은 어둠에서 빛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덕을 선포하는 삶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올바른 리빙 스톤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올바로 세워져서 그 빛을 경험하는 것이죠. 어둠 가운데서 빛을 경험하여 올바른 진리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그 덕을 선포하는 삶을 살게 될 때 자연스럽게 제사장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제사장입니까? 하나님과 그들을 연결해 주었기 때문에 제사장인 거죠. 땅과 하늘을 연결해 주었기 때문에 제사장이죠. 어둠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 빛이신 주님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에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너희도 어둠에서 빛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다. 전에는 내 백성이 아니었지만은 이제는 내 백성이다. 전에는 자비를 못 받았지만 이제는 자비를 얻었다. 바로 그 빛에서 부르시는 그 주님의 삶이 바로 너희를 보면 이루어진 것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또 묵상했으면 좋겠는데요. 1절과 2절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그러므로 진리신 말씀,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러므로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한 우리가 평생 살면서 적극적으로 사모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나는 정말 그 사모해야 될 것들을 사모하고 있는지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제사장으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삶은 무엇인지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사장으로 세워지기 위해서 우리는 어디에 서 있어야 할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한번 우리는 그 제사장으로서 부르시는 덕을 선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시는 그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는 어떻게 응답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 또 관계, 또 겪고 있는 어떤 사건들, 그 속에서 내가 주님의 덕을 선전하는 제사장이라면 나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삶을 결단할 것인가? 한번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의 삶과 깊이 연결해서 묵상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